아, 자, 데이터솔루션 보겠습니다. 아, 이런 종목도 어떻게 찾으셨대? 예. 자, 코스닥에 뭐 편입되어 있는 종목인데 뭐 아이티네요. 아이티. 예, 아이티고, 어, 이 종목은 뭐 상당히 좀 헷갈리는 종목입니다. 예, 상당히 좀 헷갈리는 종목이에요. 예. 어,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거 예. 우리가 이제 그 단순 투자자의 매매 동향만 보면은 아주 뭐 좀 있어 보여요. 그죠? 어, 개인은 계속 팔고 외인은 계속 사고, 그죠? 예. 단기적인 최근만 보셔도 어, 외인이 뭐 주구장창 사는 개인의 물량을 다 빨아뜨, 어, 빨아 당기는, 예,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여기서 우리가 조금 생각하셔야 될 부분이 그 금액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laughs> 예, 이억도 안 돼. 예, 이억도 안 되는 금액이거든요. 예. 음, 해당 종목 뭐 사천팔백 원대 이제 그 고점 찍은 후에 지속적인 지금 뭐 하방 압력 이렇게, 예, 받는 중에, 예, 좀 의미 있는 눌림이 한번 발생을 했습니다. 칠월 삼십일경부터, 예, 칠월 뭐 한 이십구일부터 좀 눌림이다 라고 보셔, 보셔도 될 것 같은데, 칠월 이십구일부터 한번 봐보죠. 칠월 이십구일부터 보면은, 어, 한 뭐 이억 정도, 예, 순매수세가 조금 유입이 됐습니다. 예, 해당 종목 팔월 육일, 예, 급락장 속에, 급락장 속에서도, 예, 이 외인들이 이 종목은 또 받쳐줬네요. 예, 외인들이 좀 받쳐준 모습이 있고, 예, 우리가 지금 이 부분에서, 우리가 이 부분에서 좀 체크해야 될 부분이, 예, 워낙 그 뭐랄까요? 이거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좀 날 꼬셔준다고 해야 되나? 좀 꼬시는 듯한 좀 그런 기분이 나는, 예, 종목입니다. 왠지 사면 올라갈 것 같고 수급만 봤을 때 뭐 상당히 잘 꼬시고 있다, 예, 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워낙 종목 정보가, 종목 정보가 많이 없습니다. 뭐 눈에 띄는 정보 같은 경우에는, 눈에 띄는 정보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최근 뭐 지난 오월 달에 국민은행하고 한 백이십칠억 원어치, 예, 구매 계약 체결한 부분, 예, 이 부분이 좀 눈에 띄고요. 예, 그리고 올 초, 올 초에 씨엔지원, 어, 쪽에 구십오억 원, 예, 계약 체결한 부분, 예, 뭐 이 정도가 눈에 띄고 종목 정보가 거의 뭐 나와 있는 게, 예, 없습니다. 오픈되어 있는 게 뭐 상당히 조금 비밀스러운 종목인데, 예, 꾸준하게, 꾸준하게 그 외인들이, 예, 어쨌든, 예, 보여지는 상으로는 외인들이 조금, 어, 매집을 해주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예. 얘는 뭐 눈에 보이는 눌림 자리는 하나 지금 보이는 게 있네요. 눈에 보이는 눌림 자리는 이 삼천백 원대, 삼천백 원대, 삼천백구십 원 정도 보셔도 되겠네요. 삼천백구십 원. 이 삼천백구십 원 지지가 좀 중요하겠네요. 이 차 파동이 좀 나와주려면은, 예. 삼천백구십 원. 삼천백구십 원에서 이 뭐 이 차 파동이 한번 나와준다면은 단기적으로는 삼천오백 원까지도, 단기적 파동으로 삼천오백 원까지는 한번 뛰어 올라가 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뛰어 오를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삼천오백 원 한번 우리가 체크해 보죠. 이, 이 종목. 예. 삼천오백 원까지는 단기적으로 한번 볼 수 있다. 예. 한 가지 이제 삼천, 이 삼천삼백 원에서 삼천오백 원 이 눌림 구간대에서 얘가 만약에 눌려준다. 얘가 삼천삼백 원, 삼천오백 원 이 구간대에서 눌려준다. 눌려진다 치면은, 눌려준다 치면은 그때는 뭐 사천 원까지도 열릴 수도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봤을 때 사천 원까지도 열릴 수 있으나, 예. 오늘로만 봤을 때는 이 삼천삼백 원대 이 눌림 삼천삼백 원을 올라서서 삼천삼백 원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눌려줘야 되는데, 아주 근시안적으로 봤을 때는 삼천삼백 원 저항 맞고 지금 약간 주가 조금 눌려지고 있죠. 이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삼천삼백 원 윗단에서 차라리 그 가격을 버티면서 눌러줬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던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 밑에 우리가 이제 삼천백 원, 삼천백 원 눌림이 또 있기 때문에 삼천백 원 지지선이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할 듯 보입니다. 자, 그리고 자, 그러고, 그러고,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 좀 특징이 있는데 이, 부, 이 부분을 한번 우리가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이 부분을. 예. 이, <laughs> 이 외인 수급이 이제 눈에 보여지는 건 좋은데 조금 약간 의심 가는 부분이 있어서 한번 확인을 해보죠. 이게 언제야? 사월 이십사일, 유월 십삼일, 사월 이십사일. 자, 사월 이십삼일, 사월 이십사일이었 좀 기억을 해보죠. 사월 이십사일, 사월 이십사일. 그래. 이 보십시오. 예. 예? 이게 이 외인 수급으로 약간은 꼬셔가지고, 음? 고가에선 얘들이 빠지고 치고 빠진단 말이야. 그죠? 사월 이십사일부터 다 팔아제껴. 어떻게 보면은 어, 이거 그냥 제 뇌피셜입니다. 예. 이거 까만머리 외인들이 갖고 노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어요. 뭐 기업 자체가 정보도 많이 지금 공개가 안 돼 있고, 뭐 계약 소식은 많이 뭐 몇 개, 올해 두 개는 떴지만, 어, 패턴으로 봤을 때는, 패턴으로 봤을 때는, 자, 예, 어쨌든 외인으로 뜨는, 외인으로 뜨는 창구로 매수를 잡고 난 후에, 예, 고가 오면은 던지죠. 개미들한테 물량 던져 놓죠. 예. 자, 그러면 유월 십삼일도 한번 우리가 한번 봐보죠. 종목의 좀 특성이 그렇지. 예. 그렇지.
그렇지. 자, 유월 십삼일 기준으로 또 개미들한테 던지죠. 맞습니까? 유월 십삼일 기준으로 개미들한테 던지고 있죠. 어, 그저 유월 십삼일 전까지는 무슨 패턴이 있죠? 제가 그랬잖아. 아, 이거 정말 사고 싶은 종목이라고. 뭔가 눈에 보여지는 거는. 응? 창구 외인으로 계속 꼬시잖아. 어? 창구 외인으로 계속 꼬시잖아. 그죠? 어? 자, 그러면은 마지막 칠월 십이일은 얘들이 어떤 짓거리를 했는지 한번 봐볼까요? 칠월 십이일은 뭐 기관들도 털고 나갔네. 금투 애들까지도. 그죠? 칠월 십이일은 금투 애들까지도 지금 던지고 나간 상황이고, 예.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또, 어, 꼬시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보여지는 그림으로는, 단기적으로 보여지는 그림으로는 꼬, 꼬시고 있긴 한데, 어, 상당히 재밌게 꼬시고 있어요. 그죠? 상당히 재미있는 종목입니다. 상당히 재밌게 꼬시고 있기 때문에, 음, 이거 뭐 삼천백 원대까지 주저앉아 주면은, 삼천백 원대까지 주저앉아 주면은, 예, 어, 손절 짧게 잡고, 손절 뭐 삼천 원, 어, 삼천삼십 원대 손절 잡고 삼천백 원대에서 한번 신규로 진입해 볼 만한 종목이에요. 예. 근데 아마 얘 삼천오백 원에서 또 한번 윗꼬리 긴 꼬리 한번 나올, 음, 나올 듯한 그런 모습입니다. 예. 많이 간다면은 삼천칠백 원대 정도. 많이 간다면 삼천칠백 원대 정도. 예. 예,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한 가지 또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은 또 물리신 분들이 있을 거야. 보통 물리신 분들이 삼천오백 원에서 삼천삼백 원 이 사이에서 지금 최근에 들어가셨다면은 삼천오백 원에서 삼천삼백 원 사이에서 이제, 어, 들어가셨다가 이제 물리셨을 텐데, 예, 이 삼천삼백 원대에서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보유 비중을 조금 줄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보유 비중을 좀 줄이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예. 혹여라도, 혹여라도 이 사천 원대에서 나 지금 물려있다. 예? 나 사천 원대에서 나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 <laughs> 사천 원대에서 나 물려있다, 예, 하시는 분들은, 아, 좀 참담하네요. 예. 사천 원대에서 물려있다는 분들이 있으시면 제가 이건 다시 한번 봐드릴게요. 예, 없길 바랍니다. 예, 상상도 하기 싫습니다. 예, 사천 원대에서 물려있다는 없길 바라고, 네, 이 삼천삼백 원대에서 나 지금 뭐 물려있다, 물려있는 것도 아니죠. 오늘 삼천삼백 원 올라왔으니까 삼천삼백 원대 삼천오백 원 구간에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예, 어, 본인 그 진입가, 진입가에 접근하면은, 예, 일단 이 종목을 좀 털고 나오는 게 좋겠습니다. 오히려 이런 종목보다, 이런 종목보다, 예, 어, 우리 지쓰리 종목회담에서 추천하는, 무료로 추천해주는 종목들이 훨씬 더 좋습니다. 지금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씩 수익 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예, 이런 종목보다 그런 종목들 하십시오. 아시겠죠? 이 종목은 너무, 어, 뭐랄까요, 꿀 발라놓은 종목 같아. 어? 아, 막 사고 싶어. 근데 막상 사고 나면은 쭉쭉 던져버려. 어. 음, 아시겠죠? 약간 장난기도 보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